전북 지방의회 해외연수 예산 부풀리기 의혹과 관련해 시민사회단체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꼬리 자르기식 수사가 아닌 핵심 당사자인 지방의원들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유철미 기자입니다.
전북지역 지방의회의 해외연수 예산 부풀리기 의혹과 관련해 일부 실무 공무원과 여행사 관계자만 검찰에 송치되자 시민사회단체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실무자 과오가 아니라 지방의원들이 연수 계획과 예산 집행에 직접 관여한 구조적 문제라고 진단했습니다.
지역 내 일부 수사기관이 말단 공무원만을 검찰에 송치하거나 공무원과 여행사 대표를 검찰에 송치한 이후 지금까지 사건의 핵심 당사자인 지방의회 의원들에 대한 수사 결과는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다.
단체는 또 수사가 지지부진하다며 전북경찰청이 눈치만 보는 태도를 보인다면 시민의 신뢰를 잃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전북 지방의회 전반에서 반복돼온 불투명한 해외 연수 관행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수사를 통해 시민을 대표하여 자치단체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지방의회가 더욱 투명하고 책임 있는 의정활동을 펼치도록 강제하는 계기가 될 것을 기대한다.
결국 꼬리 자르기식 수사에 그칠 게 아니라 의원들에 대한 철저한 책임 규명과 제도 개선이 뒤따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